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게 설명해드릴 친절한 뉴스. 오늘은 제2공항과 관련해 최근 KBS에서 보도해드리고 있는 외국 전문기관의 자문 결과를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최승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미국 버지니아 텍에서 만들었다는 자문 보고서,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이 보고서는 국토부 과업 지시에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국토부는 사전 타당성 용역을 발주하면서 완성도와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 공신력 있는 외국 전문기관으로부터 자문을 받도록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용역진이 미국 명문대학인 버지니아 공대, 버지니아 텍의 자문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최 기자는 지난해 이 버지니아텍 자문 의견이 누락됐다는 보도를 했었죠.
네.
그럼 그때 보도와 지금 뭐 좀 달라진 게 있습니까?
네, 당시에는 이 보고서의 결론을 좀 중점적으로 봤는데요.
네.
버지니아텍 결론은 제2공항 건설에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공항 두 개를 운영할 경우 항공사의 자산은 물론 세관, 출입국, 검역 업무가 중복된다는 건데요.
네.
또 항공훈련을 하는 정석 비행장이 있어 제2공항 위치도 신중히 검토해야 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런데 용역진이 이런 자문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다는 내용을 지난해 보도를 해드린 거고요. 이번엔 영문판인 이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을 확인해서 보도를 하게 된 겁니다.
바로 그게 그 최승민 기자가 연속 보도한 항공기 운항 횟수와 관련이 있는 내용이죠.
네, 맞습니다. 네, 보고서에는 미국 뉴욕 라과디아 공항의 사례를 제시를 했는데요.
네.
라과디아 공항은 활주로 두 개가 교차하면서 옆으로 누운 열십자 모양입니다. 제주공항과 거의 비슷하죠. 이 버지니아 텍도 이 점에 주목했는데 라과디아 공항에선 시계 비행, 그러니까 조종사가 눈으로 보면서 직접 비행할 경우 시간당 80회를 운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 비행이라고 하는데요. 어둠이나 안개, 악천후로 항공기 계기에만 의존할 경우에도 시간당 70회 안팎으로 가능합니다. 현재 제주공항 시간당 운항 횟수가 35회니까 무려 2배가 넘는 겁니다.
네. 아까 뭐 사진으로 나왔습니다만 그 활주로 구조가 열십자 모양으로 비슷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떻게 해서 2배 이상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까?
네, 비결은 바로 교차 활주로의 활용 방법에 있었습니다. 라과디아 공항에선 두 개의 활주로를 각각 착륙과 이륙 전용으로 쓰고 있는데요.
네.
착륙 전용 활주로에 내린 항공기가 교차 구간을 지나면 바로 대기하던 항공기가 이륙 전용 활주로를 이용하는 겁니다. 실제로 라과디아 공항은 2004년에 연간 41만회 운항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요.
네.
제주공항의 연간 운항 횟수가 현재 한 18만 회 정도 됩니다. 여기에 제2공항을 지었을 때 두 개 공항을 합친 운항 횟수도 29만 9천 회에 그칩니다. 사전 타당성 용역진은 이 29만 9천 회 운항으로 2045년에 관광객 4,500만 명을 수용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미국에선 제주공항과 비슷한 한 개 공항으로 10만 회 이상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럼 현재 그 제주공항에서도 지금 이런 식으로 운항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바로 가능한 건 아니고요. 일단 시설 확충이 필요합니다. 현재 남북 방향 활주로 길이가 1,500m 정도로 짧기 때문에 거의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동서 방향 주 활주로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활주로 한 개만 사용할 경우 시간당 운항 횟수는 한 40회 정도가 최대치인데요. 라과디아 공항처럼 보조 활주로 길이만 연장하면 2배가량 늘어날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라과디아 공항의 경우 소형 항공기 비중이 제주보다 훨씬 높다고 돼 있는데요. 그런 점을 감안하더라도 시간당 60회까지는 늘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필요한 게 관제시설인데요. 보조 활주로를 활용하려면 관제탑의 시설 개선이 시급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주공항 시설만 확충하면 5조 원을 들여서 이 공항을 짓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그런데 사전 타당성 용역진은 이런 외국 전문기관의 의견을 무시하고 관련 내용을 최종 보고서에도 누락했습니다.
정말 이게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가지 않는데 이건 뭐 누가 보더라도 어떤 대안을 선택해야 할지는 뭐 지금 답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현재 제주공항을 확충하면 제2공항에 투입될 5조 원의 한 10분의 1 정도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바다 방향으로 활주로를 연장하기 때문에 소음 문제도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연장하는 활주로를 매립이 아닌 교량형으로 하면 환경훼손도 줄일 수 있고요. 요즘 이 공항과 관련해 이미 확정된 거 아니냐, 공항 한 개가 더 생기면 좋은 거 아니냐, 이제는 그만해라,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국토부는 미국 버지니아 택의 자문 의견도 무시하고 제주공항 확충 방안을 연구한 ADPI 보고서도 공개하지 않고 있죠. 이 때문에 제2공항 건설에 대해선 첫 단추를 잘못 꿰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제 도정질문 첫날 이와 관련해서 원희룡 지사가 한 말인데요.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제2공항은 제주도가 국가에 요구해서 국가에서 여러 단계의 용역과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서 현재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도가 요구를 해서 중앙정부가 추진하는 사업을 도가 이제는 제3자처럼 또는 반대 입장에서 한다? 저는 그것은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관성에서도 그렇고요.
네, 제2공항을 제주도에서 요구했다. 이 발언은 사실과 다릅니다. 2015년 사전 타당성 용역의 목적은 제주공항 확충과 대형 신공항 건설, 제2공항 건설, 이 세 가지 안 가운데 가장 나은 대안을 제시하라는 것이지 제2공항을 먼저 요구한 게 아닙니다.
네. 최근 민주당과 국토부가 제주도에서 합리적 절차에 의해서 도민 의견을 수렴해 제출할 경우 이를 정책 결정에 반영하겠다고 합의를 했는데 제주도 역시 이런 합의에 환영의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 의견 수렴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인 공론조사를 이렇게 처음부터 거부하는 건 사전 타당성 용역 그 결과처럼 좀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최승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